이제 저런 양반들은 그 글 쓰는 것도 아주 기가 막히게 썼더라고.
아유, 그럼요.
어?
예. 그냥 뭐 탁탁 뭐.
나는 고요함이 좋다.
예.
나는 시끄러움을 싫어한다.
음.
또 뭐, 뭐도 그것도 뭐, 뭐 이래가지고 막 써놨는데 아주 소박하게 써놨죠.
네.
네.
어. 그거 한번 찾아가 보래.
네.
그거 아주 진짜 참 그 아주 놀라운 글이야. 진실한 글이야.
카톡에서 이런 글을 보다니.
<laughs> 아.
저 가방 좀 주실래요?
<laughs> 카톡 같이 하시나?
뭐 가방, 맞죠? 가방을. 예?
안 올렸죠, 카톡?
아, 저는, <laughs> 저는 그런 걸 잘 안 해가지고.
아유, 고요한 걸 좋아하시니까 초대하기 좀 거시기하네.
<laughs> 고양한 걸 좋아하는 게 아니고. <coughs>
아직 공부가 안 됐어.
카톡방에 있는 거 방송
네, 카톡방에 해놨어. 자기가 했었어.
제가 뭐 소속되는 걸 참 별로 안 좋아하나 봐.
여기 있네. 저는
소속?
음, 음.
복잡이 싫고 이거 시끄러움도 그렇고
소속되는 걸 안 좋아.
음.
그냥 가만히
이렇게 막 와 돌아가 있는 이런 걸 별로 별로 안 좋아. 좋다 안 좋다가 없고 그냥 이렇게 막 긴 건 안 봐죠.
음.
그냥 이게 뭐 간단하게 막 이렇게 이 압축시키는 걸 보는데 긴 거는 안 봐죠.
긴 건 안 봐주더라고요, 잘. 그런 건.
그것도 이제 본인 집중력이요.
맞아요. 집중력이 없어서 그래.
낭독하.
나는 이렇다. 나한테 맞추라 하는 게 아니라 모든 상황에 내가 맞출 정도로 이 폭이 넓어야 돼.
네. 맞아요.
예.
적응 능력이 필요한 것 같아요.
어.
예. 좋고 나쁨, 옳고 그름 그것도 없을 정도로,
그러니까요.
그렇지. 그런 정도로 그, 그래.
어, 시끄럽고 뭐 조용하 이게 없을
예, 맞아. 예, 예.
그걸 하다 보면은 그냥 그런 게 다 소용이 없고 그냥 가만히 있어져.
정도. 예. 그러니까 어느 것 음, 흡수할 수 있는 그런.
그냥 이렇구 이런 상황 이렇구나 저런 상황이
이 양반이 글도 안 쓴 양반이 아주 우리식으로 글 썼어.
<laughs>
<laughs> 저는 복잡이 싫고,
어, 아, 시- 이게 그 말이고 나 이게 무슨
어, 어,
예, 그, 예.
소린가 했네.
복잡이 싫고
복잡이 싫다 이 말이야.
아, 싫고 해서 이게 뭔
시끄러워.
어, 싫고 해놓고, 이?
소린가 했 어머.
음.
시끄러움도 그렇고, 또 싫다 소리를 두 번 하기 싫으니까 그렇고.
아, 어머머머 세상에.
음.
그러니까 소리 나는 대로 써서 그랬구나 글씨를.
예, 예.
네네.
난 싫고가 뭔 소리지 이게.
그러니까 이게 구어체로 쓴 거지, 구어체.
음.
예.
음, 아,
문어체는 적지를 못했어.
카카오톡.
아, 카톡.
연세가 좀 드셨나 보네. 이렇게 쓴 거 보니까 아마.
어, 그렇죠. 예.
아니, 우리 단체 채팅방에
연세가 목소리에서도 꽤 느껴져.
어제 구입한 가만히 있어보면 낭독 중, 벌써 낭독이 들어갔어. 잉?
네.
예,
빨라.
음.
답이 하고파.
답이 하고파. 아, 그 이제 응답을 자기 해서 하고 싶거든.
음.
예,
이렇게 숨죽여 봄도 마음에 드는,
싹.
썩.
마음에 드는 싹 듭니다.
마음에, 네.
<laughs> 구어체지.
마, 마음에
네, 마음에,
선생님,
마음에 든다 해놓고 싹 든다 이게.
마음에 싹 듭니다. <laughs> 아,
선생님 읽으니까 이해가 되네. 나는 이게 이해가 안 돼가지고, 예, 이해가 안 됐어.
이해가 안 되지. 예, 그거 이해가 안 되지.
뭔 소리.
예, 예, 예. 그 내가 잘, 잘 읽었네.
선생님, 예.
네.
아유, 참. 예, 여기 또,
저 남숙님을 갖다가 낙숙님을
남순, 어, 낙순, <laughs> 밑에는 남숙님 해놨는데 위에는 남숙님.
아, 아, 아.
아유, 너무 웃긴다.
남숙님과 저는 날카로움과 둥근 기운이 합의되는 길인 것 같습니다.
아,
아유,
난 너무 칼이 없으니
음,
음.
난, 난숙님과 조화를 이루, 이루렵니다.
칼이 없다고요?
너무 둥글고 고요하다고.
이분이? 나는, 나는 근데 이분이 칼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
아, 그래 둥글둥글 하잖아요. 말소리도 둥글둥글하고 뭐가 없잖아요.
아, 그래요?
예.
쌍칼이 없으셔서 <laughs> 쌍칼을 이렇게.
음. 아, 참.
그 부드러워 말이야.
예,
아주 부드럽고 유해, 얼굴도 유해 둥글둥글하게 말이야.
아,
그런 단아리가 풍겨 벌써. 책 보면 알아야 되는데 그걸 모르잖아.
예, 예,
예.
음.
음. 그 다음에 또 읽을게요.
네.
난 너무 칼이 없으니 난숙님과 조화를 이루렵니다. 이것도 참 그, 그 다른 사람과 그 서로 교류하고 합해지겠다는 게 참 좋은 발상이죠.
음, 예, 예.
예.
예,
음. 책 낭독이, 책 낭독 아무도 없는 조용한 곳에서 자기 집이 그런가 봐.
예.
음,
참 좋습니다. 좋은 글 낭독 잘하고 있습니다. 사람답게 사는 글입니다. 할 말은 다 했네.
음, 야, 아주 그냥 똑 부러지게 썼네.
예? 글 같은 건 안 써봤는데 오늘 뭐 처음 쓰는 글, 글 같다.
이게 머리에서 확실하게 아니까 이런 글이 나온.
예.
복잡이 싫고 단 이게 이거구나.
아, 그렇죠.
아, 참.
음,
야, 어디 뭐
말하는 구어체로 쓴 거예요. 구어체로.
음,
어.
내 말이 아주 그냥 정확하시네요.
아, 저, 저 번호가 있는가 모르겠네.
그냥.
음,
나는 복잡한 게 싫고 시끄러움도 그렇고 또 싫다 소리 두 번 하기 싫으니까 그렇고.
음.
<laughs> 아, 아주 재밌어.
<laughs> 정말 재미, 재밌네. 아유, 정말 재밌.
어제 구입한 가만히 있어 봄 낭독 중 벌써, 벌써 실행으로
음,
낭독해야 돼.
들어갔 간 사람이요.
네.
이런 분은 그냥 바로 실행해버려.
어, 바로 실행이야.
음.
낭독 중 답이 하고파 내가 한다는 이걸 갖다 응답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숨죽여 봄도 마음에 드는 썩 막 썩 듭니다.
높이가 좀
썩 듭니다.
<laughs>
싹, 싹 듭니다.
싹, 싹 듭니다. <laughs> 아유,
야, 여기 다 있어, 위치가.
아이고, 요즘은 참 우는 분들마다 아주 그냥 보물들만 오시네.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이제 난송님 때문에 왔으니까 난송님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 거지.
음,
음,
난송이니까 저는, 에?
음,
난송이는 이런 사람이고 난 이 날카로움과 둥근 기운, 자기는 둥글다고 볶고 둥글다고 하는 말을 칼이 좀 없다 말이야.
음, <laughs>
난 너무 칼이 없으니까 난송이니까 조화를 이루어야 한다. 그리고 독불장군이 아니다 이 말이거든.
예,
네.
어, 그거 좋은 말이지. 예.
음,
음,
그 나이 차이가 아마 십 년, 이십 년 차이 되는 것 같은데 그 친구 같이 지내잖아.
아,
예.
네.
허물
어, 그렇잖아.
그러니까,
어,
없이 뭐,
예.
어.
예.
아무 격이 없이 말이야. 어.
예.
네, 그러네요. 음.
칠십 훨씬 넘어 보이셨어요?
모르죠?
백기에?
음, 모르겠습니다.
내가 난, 난숙이한테 그 저분 몇, 연세가 어떻게 되냐 했더니 또 또 또 쓸데없는 거 물어본다.
음.
아유, 혼났어.
선지식이야. 어? 선지식이야.
나보고 나는 그런 거 난 궁금하거든.
잘 만났어. 잘.
근데 나보고 왜 쓸데없는 거 가지고. 아유, 아유, 참.
초대됐네.
네, 단톡방 초대했고, 그, 그분이 쓴 거를 제가 개인 카톡으로 보내드렸어요.
아, 네. 네.
네.
법문이네, 법문.
음. 아,
어, 완전히.
어, 어서 오세요.
누구세요?
예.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저쪽으로 가셔.
저기, 저기 하나.
아,
알았죠? 예.
이거를
책 여기 있어요.
아, 이거 이렇게 침대 선물 안 주면 돼요?
이거 모서리 이렇게 아, 가운데 들어오신 거예요.
침대.
가운데 끼워버려.
음. 음.
그래도 뭐, 저, 카, 카, 응? 카톡으로 또 다 하고, 응?
아, 네, 그러네.
네.
또 저 낭독 그거 다 하고 할 짓은 다 해야.
쓰고 계시네. 음.
응?
예. <laughs> 야, 진짜.
아, 아이고.
어, 진짜.
<laughs>
어.
<laughs> 너무 재밌어.
아,
이게 이제 소통을 한단 말이야, 소통을. 어,
네.
예.
독불장군 아니다, 이 말이고.
예, 예.
예.
어.
자기를 활짝 그냥 열, 이렇게 열어놓, 응.
활짝 열고 그냥 같이 말이 놀자, 이게요. 어, 놀자.
그러니까, 예, 화끈해요.
어.
아주 화끈해.
그게 에너지가 있고 기운이 있는 거예요. 예.
음.
네, 느껴지더라고요.
예.
이십일 세기는 이게 소통이 안 되면은 고립돼.
근데 저 양반은 이제 글만 읽어 놓으면은 이제 날개 단 거지.
음.
네.
예?
음.
맞아요.